은혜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하루를, 하루의 시작을 하나님과 함께 시작할 수 있도록 오늘도 귀한 전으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밖에 비가 오고 있습니다. 비가 옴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하여 또 기도하기 위하여 아버지 하나님 이 자리에 나온 모든 하나님의 자녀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며 기쁨을 누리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함께하시는 주님 앞에 감사와 찬양과 영광 올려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가 사백육십삼 장 신자되기 원합니다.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사백육십삼 장입니다. 신자 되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진심으로 신자 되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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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자 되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사랑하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진심으로 사랑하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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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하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거룩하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진심으로 거룩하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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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룩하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예수 닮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진심으로 예수 닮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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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닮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아멘. 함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요한복음 십칠 장 육 절에서 십구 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육 절에서 십구 절 말씀을 우리 함께 교독하시겠습니다. 세상 중에서 내게 주신 사람들에게 내가 아버지의 이름을 나타내었나이다. 그들은 아버지의 것이었는데 내게 주셨으며 그들은 아버지의 말씀을 지키었나이다. 나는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말씀들을 그들에게 주었사오며 그들은 이것을 받고 내가 아버지를, 아버지께로부터 나온 줄을 참으로 아오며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줄도 믿었사옵나이다.
내 것은 다 아버지의 것이요 아버지의 것은 내 것이온데 내가 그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았나이다. 내가 그들과 함께 있을 때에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보존하고 지키었나이다. 그 중에 하나도 멸망하지 않고 다만 멸망의 자식뿐이오니 이는 성경을 응하게 함이니이다. 내가 아버지의 말씀을 그들에게 주었사오매 세상이 그들을 미워, 미워하였사오니 이는 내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 같이 그들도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으로 인함이니이다. 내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 같이 그들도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였사옵나이다. 아버지께서 나를 세상에 보내신 것 같이 나도 그들을 세상에 보내었고 또 그들을 위하여 내가 나를 거룩하게 하오니 이는 그들도 진리로 거룩함을 얻게 하려 함이니이다. 아멘. 예수님은 이제 십자가의 사명을 앞두고 제자들에게 마지막 고별 설교와 그들을 위한 중보기도를 하나님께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얼마나 중요하고 엄숙한 자리인지 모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가장 필요한 말씀, 그들이 이 땅에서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가장 필요한 말씀을 그들에게 주셨고 또 그들을, 그들에게 꼭 필요한 것을 하나님 앞에 간구하셨습니다. 제자들을 위해 간구하시는 예수님의 그 기도, 오늘의 이 본문에 나오는 기도는 오늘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셔서 우리를 위해 중보하시는 예수님의 기도와 다르지 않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주님은 우리를 위해 어떤 기도를 지금 하고 계실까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예수님은 우리의 거룩함을 위해 간구하고 계십니다. 십팔 절에서 십구 절을 다시 한번 보시면 아버지께서 나를 세상에 보내신 것 같이 나도 그들을 세상에 보내었고 또 그들을 위하여 내가 나를 거룩하게 하오니 이는 그들도 진리로 거룩함을 얻게 하려 함이니이다.
여러분, 거룩함이 무엇입니까? 세상과 구별됨을 말합니다. 예수님은 세상과 구별된 분이셨습니다. 비록 육체는 세상에 속하였지만 그분의 뜻과 말과 그 모든 행동은 세상에 의한 것이 아니라 아버지에 의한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서 자신의 뜻이 아닌 온전히 하나님의 뜻대로 세상을 사셨습니다. 그렇게 자신의 뜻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 뜻대로 사셨기에 그분은 거룩하셨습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우리도 거룩하기를 원하십니다. 이 땅에서 예수님처럼 거룩한 삶을 살아가기를 간절히 원하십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무엇으로 거룩해질 수 있을까요? 예수님이 그러하셨듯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 말씀을 순종함으로 우리가 거룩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죄인이 거듭나는 것도 우리가 성화되는 것도 모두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이루어집니다. 거룩함은 우리가 말씀 안에 거하는 삶을 살 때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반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자기 뜻대로 사는 사람은 아주 세속적이고 방탕한 삶으로 오직 쾌락을 추구하는 존재로 이 땅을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탕자가 아버지의 권위의 말씀, 그 안에서 벗어났을 때 그는 세상의 쾌락에 찌들어 방탕한 삶을 살고 모든 것을 탕진하고는 끝내 돼지우리의 돼지처럼 되어버렸습니다. 그나마 참 다행인 것은 아버지의 아들이라는 변치 않는 사실 때문에 그는 다시금 아버지 품으로 돌아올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삭개오는 어떻습니까? 늘 자신의 이득을 위해 다른 사람을 속이고 또 바늘로 찔러 피 한 방울 나오지 않을 것 같은 냉정함으로 사람들을 대했던 그가 예수님을 만나고 그분의 말씀을 듣자 즉각 자신의 죄를 뉘우치고 회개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는 말씀대로 거룩히 행하여 자신의 소유 절반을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눠주고 또 누군가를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네 갑절을 갚겠다고 예수님께 약속을 했습니다. 무엇이 그를 그렇게 변화시킨 것입니까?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천구백 년대 강화 북부 마을에 종순일이라는 돈이 많은 유학자가 살았는데 그는 고리대금 업자였습니다. 그런데 그가 어느 날 복음을 듣고 변화하게 되어 이렇게 성경을 읽다가 마태복음 십팔 장을 읽게 되었습니다. 근데 거기에는 무자비한 종의 비유가 나오죠. 임금에게 일만 달란트를 어, 빚진 자가 그 빚을 탕감받았을 때 어, 그가 기쁨으로 어, 나오게 되었는데 어, 가던 길을 가던 도중 자기에게 백 데나리온을 빚진 자를 만나자 빚을 갚으라고 합니다. 근데 그 빚을 갚지 못한다고 하자 그를 옥에 가두고 어, 그를 어, 고통스럽게 하죠. 그 소식을 들은 임금이 화를 내면서 그 사람을 다시 잡아 감옥에 가두어라 하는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어, 그는 이 말씀을 읽다가 충격을 받고 며칠 동안 고민에 빠졌습니다. 자기도 많은 사람에게 빚을 놓고 있는데 그 이야기가 마치 자기에게 하는 말씀처럼 들렸습니다. 그래서 그는 주일날 예배를 마치고 빚쟁이들을 다 불러 모았습니다. 빚쟁이들은 아, 이제 어, 이 큰 돈을 내가 갚아야 되는구나, 빚을 갚으라는 줄로 알고 모두 떨고 있었습니다. 그때 이 종순일은 사람들에게 자기가 읽었던 마태복음 십팔 장을 읽어주었습니다. 그리고 그가 말하길, 나는 마태복음 십팔 장을 읽고 큰 충격을 받았소. 여기 무자비한 종이 바로 나 자신인, 것, 자신인 것을 알았소. 나는 오늘부터 여러분의 빚을 모두 탕감하기로 하였소. 그렇게 말하고 사람들이 보는 눈앞에서 어, 빚문서를 모두 불태워 버렸습니다. 또 마태복음 십구 장 이십일 절을 고백했습니다. 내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에게 주고 나를 따르라는 말씀을 고백하면서 자기네, 자기의 재산을 처분하여 강화 주변에 교회를 세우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강화에 교회가 많이 있는 것이 그 때문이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세상과 구별되게 하는 거룩한 능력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인간의 마음과 생각과 뜻을 판단합니다. 육신대로 사는 것이 당연한 삶인 줄 알고 살아가는 자들에게 그게 아니야, 그것은 죄악된 삶이요 멸망의 길임을 판단해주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삶이 거룩한 삶이요 생명의 길임을 제시해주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찌 하나님 말씀 없이 우리가 거룩해질 수 있겠습니까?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오늘도 우리가 이 땅에서 거룩한 자로 살아가기를 바라시고 중보기도 하고 계십니다. 그리스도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이 땅에 거룩한 자로 살아가기 위하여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모든 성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 예수님은 우리의 하나됨을 위해 기도하고 계십니다. 우리 십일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일 절 시작. 나는 세상에 더 있지 아니하오나 그들은 세상에 있사옵고 나는 아버지께로 가옵나니 거룩하신 아버지여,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보존하사 우리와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은 우리와 같이 그들도 하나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계십니다. 여기서 우리가 누구입니까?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을 뜻합니다. 삼위의 하나님은 언제나 온전한 연합을 이루고 계십니다. 그처럼 우리도 하나 되게 해달라고 예수님께서 기도하고 계신 것입니다. 간구하고 계신 것입니다. 중요하기 때문이죠. 이것이 왜 중요합니까? 신앙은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 아닙니까? 그 관계만 잘 유지하면 되지 굳이 다른 지체와 하나됨을 이루어야 하는 이유가 뭘까요? 인간관계처럼 참 힘들고 어려운 일이 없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우리가 하나 되기를 바라신다는 것입니다. 아, 요즘 사람들이 모이면 항상 물어보는 것이 있습니다. 엠비티아이, 성격 유형에 대해서 당신은 당신의 엠비티아이가 뭐예요? 라고 물어보죠. 어, 저는 맨날 이렇게 검사를 해놓고도 잘 까먹는데, 어, 여러분, 제가 I 성향인 것 같습니까? E 성향인 것 같습니까? I는 내성적인, 또 E는 외향적인, 우리 유영준 목사님 같은 외향적인 사람이 E 성향을 가진 사람이죠. 저는 I일까요? E일까요? E? I? E? <laughs> 네, 다들 저를 바라보는 그 시선이 다른데, 어, 제가 만나서 이렇게 어, 한번 물어봤던 분들은 거의 E라고 말하는 거예요. 어, E 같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근데 저는 어, 철저하게 I입니다. I.
어, 저는 내성적인 사람이고요. 혼자 있는 거를 굉장히 좋아하는 사람입니다. 아, 물론 이렇게 성도, 성도님들과 함께 있을 때도 좋죠. 어, 너무 좋은데 어, 저는 저 혼자 있을 때 에너지를 이렇게 충족받는 그런 사람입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함께 어울려서 무언가를 하는 것을 어, 그렇게 좋아하지 않습니다. 어, 저 같은 사람에게 어, 하나 되라 라고 하는 이 말이 저에게 어떻게 들릴까요? 어, 좋은 말씀처럼 들리죠. <laughs> 하나 되라. 어, 근데 저한테는 그것이 쉽지 않은 일입니다. 어, 여러분, 하나 되는 것이 무엇입니까? 함께 모여 있으면 하나가 되나요? 아니죠. 저마다 생각이 다르고 자기 주장, 자기 의견이 다른데 어떻게 하나 될 수가 있겠습니까? 어, 정치계에서도 여야가 하나 되는 것, 그것이 가장 이상적인 정치의 모습이라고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정말 불가능한 일이죠. 지구의 종말이 와도 여야는 하나 될 수가 없습니다. 부부도 하나 되가, 하나 되기가 힘든데 어떻게 그 수많은 사람들이 하나 될 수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유일하게, 유일하게 이 세상에서 유일하게 하나 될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방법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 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 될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머리가 되시고 각 사람들이 지체가 되는, 우리는 그것을 교회 공동체라고 부릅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단순히 하나님의 기적을 일으키고 또 사람들로 하여금 존경받기 위해 이 땅에 오신 것이 아닙니다. 음부의 권세를, 음부의 권세가 결코 이길 수 없는 교회를 세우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스도의 신부를 예비하러 오셨습니다. 택하신 백성들과 하나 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그렇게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사명을 감당하신 것처럼 예수님은 이제 교회를 통해 마지막 주님 다시 오실 날까지 감당해야 할 사명을 교회에게 주시는데 그것이 무엇이냐? 바로 하나 되는 것입니다. 하나 되는 것. 우리는 구원을 받았지만 여전히 공중권세 잡은 사탄에게 속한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사탄은 거짓의 아비죠. 그 거짓말로 관계를 이간질합니다.
마귀는 우리의 관계 사이에 끼어들어 서로 의심하고 오해하게 만듭니다. 어, 저도 때때로 상담을 하게 되는데요. 어떤 분이 저에게 이러 이렇습니다. 정말 억울합니다. 어떻게 그 사람이 나에게 이럴 수가 있습니까? 라고 저에게 이렇게 상담을 합니다. 그 말을 들었을 때 아, 정말 억울하겠다, 힘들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런데 제가 그 상대방의, 그 다른 사람의 입장에서 말을 들었을 때 그 사람은 이 사람에게 전혀 그런 의도로 얘기하지 않았고 전혀 그런 마음으로 이 사람을 대했던 것이 아니었다라는 것을 발견할 때가 정말 많다는 거예요. 나는 그러한 뜻으로 한 것이 아닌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대방은 그것으로 말미암아 상처받고 그 사람을 미워하고 어, 그런 경우가 참 많다라는 것입니다. 누가 역사한 것입니까? 사단 마귀가 역사한 것입니다. 어, 서로 불신하며 미워하게 만들어 아름다워야 할 성도들의 공동체를 깨뜨려 버리는 것입니다. 이렇게 갈라진 관계로 이루어진 교회 공동체는 이 땅에서 하나님을 드러낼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맡겨신, 맡겨주신 사명을 감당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사탄은 교회의 분열과 다툼을 일으키기 위해서 계속해서 온갖 수단을 동원해 성도들의 관계를 깨뜨리려는 것입니다. 이러한 영적 위기에서 제자들을 보호하시기 위해 예수님은 그들의 연합을 위해, 하나됨을 위해 기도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서로 사랑함으로 연합된 공동체만이 어두운 세상의 권세를 이기고 하나님, 하나님의 그 위대한 일을 감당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어떤 시골 교회 목사가 교인 중 한 사람이 다음 주일부터는 교회 나오지 않겠다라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근데 그 이유인 즉슨 어, 들판에서도 어디를 가도 하나님이 계시는데 왜 꼭 예배당에 와서 또 내가 싫어하는 사람들 만나서 그 사람들과 함께 예배를 드려야 하냐라는 이유였습니다. 어느 겨울날 목사님은, 그 목사는 그 고집센 교인의 집에 심방차 방문을 했습니다. 두 사람은 이렇게 벽난로 앞에서 많은 대화를 나눴습니다. 그런데 교회를 출석하세요라는 그 말은 어, 목사가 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한참 대화를 한 도중에 목사가 그 벽난로 옆에 있던 어, 부젓가락을 집어들더니 어, 불 속에서 반쯤 타고 남은 그 석탄, 석탄 덩어리 하나를 딱 들어서 이렇게 바깥에 어, 빼어놨습니다. 어, 그랬더니 처음에는 활활 타던 그 석탄이 얼마 지나지 않아서 이렇게 시들더니만 회색빛으로 변하면서 다 식어버렸습니다.
그 모습을 바라보고 있던 교인이 입을 열었습니다. 목사님, 다음 주일에는 예배에 꼭 어, 참여하겠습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에는 절대 독불장군이 없어요. 서로 얽히고 설켜 함께 신앙생활을 해 나갈 때 너도 살고 나도 사는 것입니다. 벽난로 안에 석탄이 함께 있을 때 열을 내어 온 방안을 따뜻하게 하는 것처럼 세상을 밝힐 수 있는 힘은 바로 오직 교회 공동체를 통해서만이 가능한 것입니다. 때문에 그리스도 안에서 여러분 잘 어울리시기를 축복합니다. 서로 사랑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좀 이해되지 않고 힘들어도 상대방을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용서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한 교회 공동체를 통해 하나님은 하나님의 위대한 일을 행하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지금도 우리를 위해 기도하고 계십니다. 거룩함과 하나됨을 위해서 말이죠. 말씀 가운데 거룩한 삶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삼호교회가 하나됨을 이루고 마지막 이 시대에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해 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생명의 주님, 우리에게 말씀을 주셔서 거룩할 수 없는 우리를 거룩하게 하심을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거룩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하나님 하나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는 본래 하나 될 수 없는 자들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 지심으로 하나가 되어 주셨기에 우리도 주를 바라보고 주님을 의지하며 나갈 때에 사랑하는 성도들과 하나 될 수 있음을 고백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삼호교회가 하나 되어 하나님의 그 위대한 사명을 이 마지막 시대에 이 땅에서 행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내주교통 역사하심이 오늘도 주의 말씀을 따라 거룩함과 하나됨을 이루는 삶을 살아가길 원하는 모든 성도들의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